임정욱 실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는 정부와 대기업, 대기업과 스타트업이 한 조각 한 조각 협력하여 해답을 찾는다는 의미를 담은 큐브가 무대 위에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큐브가 준비가 되는 대로 함께 이 조각을 맞춰볼 텐데요. 네, 내빈 여러분께서는 호명하는 순서대로 등단하셔서 같이 해답을 찾아 함께 협력하고 오픈 이노베이션 생태계를 만든다를 의미하는 큐브의 조각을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나 호명은 기업명 가나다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운영요원의 안내에 따라 무대 정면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